핵 매운맛은 안 될 것 같아. 우리 매운맛으로 그냥 하자. 응. 알았지?
초씩 두 세트를 진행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칼로리 폭파!
폭파!
차로 이렇게 저어주면서 함께합니다. <laughs> 이렇게 가벼운 도드리님 잘 하고 계시죠? 아, 네. 오 배 넓게 벌려주시고 내려갑니다. 내려갔다가 팔꿈치와 무릎을 하나, 교차로 갑니다. 둘, 이렇게 하고 다시 하나, 좋아요. 둘, 셋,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여섯, 짠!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무릎은 굽혀지면 안 돼요. 다시 둘, 셋, 넷, 둘, 둘. 다시 마지막 한번 스쿼트, 런지, 스쿼트, 런지.
목걸이가 왔어요.
지난번 새벽에 아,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잠자기 전에 갑자기 질렀어요. 넘버링 귀여운 파우치에 들어있네요. 내일 외출할 때 착용해보고 나가려고요. 심플해서 그냥 평소에 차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약 육백 미터 앞에서 원남지구 하남산단.
왔습니다, 영길리에. 네.
에티오피아 함벨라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가 느끼기에 보라색이랑 연한 보라색이랑 그리고 주황색 같은 느낌이 나고, 그리고 과테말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알고 있던 과테말라보다는 어느 정도 산미가 있는 편인데 얘는 핑크색이랑 보라색이랑 약간 좀 주황색이 섞인 느낌이어가지고 색깔을 보고 약간 취향을 맞춰서 제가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러면 저는, 저는 이거.
과테말라로 해드릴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언니.
어, 고소한 거는 브라질 있는데 그걸로 해드릴까요? 네, 아이스로 드릴까요? 아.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두 시 약속은 항상 세 시, 네 시가 되는 약속이라.
차이 안 나네.
어.
아니, 나 기본 세시는 될 줄 알았어. 왜냐면 <laughs> 야, 나 그래도 두 시 반까지 왔잖아. 그치? 난 근데 나 내가 일어나서 핸드폰을 한 번도 안 봤단 말이야. 그래서 시간이 이렇게 된 줄 몰랐어.
아, 진짜?
눈 뜬 건 열 시쯤인데 돌아다닌 건 한 열한 시?
귀엽죠?
어이구, 이 새끼. 아이고.
그런가 봐요.
꼬리 봐봐. 아저씨 이거 뭐예요? 아저씨 이거 뭐예요?
어.
호두 장전.
중, 중,
코드 당장.
감사합니다.
우리도
너 거 아닌데, 호두야?
우리도 우리도 우리 뭐 먹어야 돼?
냠냠.
우리 뭐 먹어야 돼?
우리도 우리도 산미 있는 거.
안 골랐지?
산미 있는 거.
바람의 영향이 많고 왼쪽은 비의 영향이 많고. 그래.
없네.
손 한번 다시 해줘. Hi hi.
아니 진짜.
봐봐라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아이고.
살짝.
여기 익숙해져 버렸어.
나도 마셔.
자리가 여기요.
그랬어.
아, 우리 언니가 먹은 건가?
아니 아닙니까?
걔는 트리버틴 에티오피아입니다.
아니 저 그 카페 진짜 가보고 싶었는데 코로나 터져서 못 가고 있었거든요.
오.
그래서 <laughs> 여기서 한다고 해가지고.
병적인 그게 나오지 않을까.
가고 이제 북유럽 가보면 그거 써야지 좀 좋은 거 이제.
오빠 배까지 나온다.
아 귀여워. 기만이 배가
아이고 아이고 또 귀여워.
顔ってやつなんだけどね。
ね、これ誰の使うと面白いじゃん。
큰 거 있어. 말랑말랑해.
우와.
저 말랑말랑하던데? 너무 말랑말랑해.
우와.
어? 어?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도야.
I know why you do hide all the visions of your mind.
You're funny. You're so funny. Don't you think that it's worth the slight chance you might get hurt? Why don't you?
싫어, 싫어. 싫다, 싫어. 으씨, 으씨. 냠냠냠냠냠. 쭉쭉. 찔끔. 응. 제마니, 제마니. 호두 제마니. 독버섯 통년이네요. 독버섯이 맞겠지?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렇게 나가보겠습니다.
처음이실까요?
아니요, 왔었는데 설명 다시 한번 들어도 돼요?
네. 네. 저희가 원두는 세 가지 사용하고 있어요.
네.
요거는 화사한 산미가 있는 커피이고요.
네.
요거는 산미가 덜하고 다크한 커피, 그리고 요거는 카페인이 없는 디카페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메리카노, 라떼 선택하실 때 원두 쪽에 표시 한번 해주시고, 뭐 달달한 메뉴 설명해드리면 런나잇은 헤이즐넛과 아몬드 뉘앙스의 소량의 미니 라떼고요.
네. 네.
돌체일레븐은 이탈리안 크림이라는 연유가 들어가서 달달한 메뉴입니다. 이마체는 말차 위에 에스프레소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세요.
음.
옆쪽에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찾으시는 메뉴는 넌나잇과 돌체일레븐을 많이 찾으시는 편입니다.
음, 저 지금 바로 해도 돼요?
표시해 네.
이걸로.
디카페인 돌체 아이스로 드릴까요?
어, 아니요, 따뜻하게.
네, 따뜻한 걸로 준비해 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뒤쪽에 성함이랑 연락처 한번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음. <laughs> 아, 다 했어요.
아.
살짝 기다려야 된다.
이거 감성 망하면 이거 누구
아, 누구 거야, 누구 거야?
넌 나인, 돌체, 아메리.
아메리.
귀여운 것들이 많다. 에잉. <laughs> 귀여워.
그거야? 괜찮은데?
곰돌이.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귀여워. 랑 체리. 이게 귀엽다. 여기 이렇게 달면 귀여울 것 같아요. 붙일 수도 있어요. 옛날 홍대 스트리트.
옛날 홍대 스트리트인데 나 완전? 아니 나 오토바이 사야 될 것 같다. 나 진짜 옛날 홍대 스트리트야.
라 이거밖에 없죠? 라지도 없죠?
네, 디피된 게 정보라서 이거.
그냥 큰 거 있으면 큰 거 살까 해가지고.
아, 어, 딱 M.
No no?
Large까지는 아닌 것 같아. 야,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귀여운데?
응, 나 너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
사이즈죠?
네.
근데 왜 조금 왜 넉넉하지?
언니 잘 떠요?
감사합니다, 소리씨.
생일 축하해요.
아직 아닌데 생일날에 이제 코빼기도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생일날에?
아, 이거 살짝 가리면 안 되는데, 아름 거. 다 보여요?
어, 다 보인다.
うちで待ってて。ああ。カブくんさ、最近あいつとひるんでるんちゃう？うん。
호두야, 얌전히 기다려야 주지. 응? 응. 간식 먹고 싶은 사람? 하이. 음, 목소리가 작습니다. 간식 먹고 싶은 사람? 하이. 어허. 기다려.
Tiptoe,
앉아. 기다려.
swing as the wind blows, go wherever it wants.
먹어.
The beauty's in our travels, our travels. Tiptoe, tiptoe. I just sit up in the dark, my thoughts drift away, staring at the flower moon as night turns to day. Just held up in my room, my lonesome and me. This flower's gotta bloom, it's finally May.